안녕하세요. 지금 제 옆에 계신 아리따운 분이 바로 제 장모님이십니다. 경과를 좀 같이 볼 텐데요. 사진 같이 보시면서 같이 비교해 드려 볼게요. 상안검은 이제 눈꺼풀이 굉장히 처져서 처진 느낌을 해결하고 싶다. 그리고 눈 뜰 때 너무 힘들고 무겁다. 이런 느낌이 들어서 상안검 수술을 시행했어요. 부담스러운 인상은 좀 싫다고 하셔서 자연스러운 라인을 맞추는데 초점을 맞췄고, 쌍꺼풀은 그냥 얇은 쌍꺼풀로 잡고 나머지 겹주름 좀 풀어주고 늘어진 살 잘라내고, 그 과정에서 눈매 교정이라는 것도 같이 했어요. 그래서 눈매 교정을 통해서 눈 뜨는 게 이제 편해지셔가지고, 그래서 눈 뜨는 게 편해지시니까 눈썹도 덜 써서 마치 이마거상을 쓴 것 마냥 이제 이쪽도 좀 자연스러워졌어요. 그리고 하안검 같은 경우에 이제 눈 밑이 좀 볼록볼록하고 여기가 좀 이제 눈물고랑이라고 하는 건데, 이게 굉장히 좀 패여서 사람이 퀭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였어요. 지방 살짝 제거를 해주면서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도 시행을 하고 골짜기 쪽에 좀 메꿔주고 늘어진 살을 쭉 리프팅처럼 펴주면서, 그래서 지금 하안검 아주 젊어졌어요.